안녕하십니까, 순화당입니다. 옛날 옛적에는 호랑이가 제일 무서웠죠. <laughs> 뭐 애들도 호랑이 온다면 뚝 그쳤잖아요. 근데 지금은 사람이 제일 무섭네요. 가까운 사람이. 이거는 울어야 될 얘기죠. 가족이라고 이름을 지은 사람들이 이렇게 주위에서 너무 선량하게 생겼는데 속에는 무슨 악령이 들었는지 이렇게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이렇게 사회의 이슈가 되고 정상적인 사람들이라면 세상에 사람의 가죽을 쓰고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느냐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조수빈, 그 다음에 고유정, 그 다음 광주의 계부사태, 뭐 어린아이를 뭐 가방에다 넣어서 들어야, 이거는 너무 흉흉한 사건이잖아요. 사람의 그런 머리를 둘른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지금은 흉흉하게 군데군데에서 우리 뭐 잊을 만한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자주 뉴스화가 돼서 이렇게 세상의 인심을 흉흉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데 뭐 당대에서 다 벌을 받죠. 오래 가지 못하죠. 당대에서 벌을 받고 개인적으로도 벌을 받고 다 밝혀지게 되고 악은 덮어지지 않을 거니까. 그런데 이게 이 세상이 우리가 인심이 좋다, 우리가 산이 좋다, 물이 좋다, 인심이 좋다, 이거에서 산을 만지고 다 핵가족 시대잖아요. 이웃을 모르고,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 시대. 좀 조수빈 같은 경우에는 다 우리 인터넷 세상이잖아. 뭐 폭력물 쏘고 죽이고 뭐 이런 거. 저 고유정 같은 세대도 30대도 다 우리는 뭐 그런 게임기가 없고 고무줄놀이, 공기놀이 뭐 이런 자연에서 우때 조상들이 놀았던 그런 놀이, 제일 나쁜 것이 고무줄 끊는 거, <laughs> 칼로 뚝 끊고 가고 아이스 깨끼, 치마 올리는 게 지금은 성폭행인가 성추행인가, 그때는 성추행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놀이들이, 근데 지금은 개인주의적이고 소가족으로 이렇게 찍고 또 개인의 시간을 존중해주고 개인을 존중하다 보니까, 그리고 폭력성, 이렇게 지금 게임물들, 컴퓨터 그런 오락물들을 보면 전쟁, 죽이고 잔인하고 또 영화 같은데 이런 것은 너무 보여지고 들려지는 그런 것들이 이게 기계적인 걸로만 사람의 인조인간의 마음처럼 정이 조금 모자라잖아요. 옛날에는 뭐 시골의 인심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 그런 것도 없잖아. 많이 배운 사람일수록 부모가 외롭대잖아.
많이 가르치고 훌륭하게 키워준 그 자식이 성공한 그 부모님일수록 외롭대잖아. 그래서 우리 문서에 휘어진 나무가 선산을 지킨다고. 그러니까 조금 못 배우고 못 물려준 자식이 부모의 효를 다 한다고. 근데 요즘은 한둘을 낳아서 최고로 키우잖아. 네가 최고. 그리고 요즘 초등학교만 들어가면 몇 평에서 사니, 아버지 직업이 뭐니, 돈으로 다 계산을 하잖아. 이렇게 합리적이고 계산적인 사람이 이기적인 사람이 되다 보니까 나한테 필요 없고 내가 힘들고 날 귀찮게 하는 존재는 다 필요 없는 거야. 그게 혈연이든 가족이든 친구든 뭐든. 그리고 돈에 최고의 세상이 되다 보니까 돈 있는 사람이 청와대 잔디밭도 받더라. 이런 이상한 인식이 들어서 돈이라면 안 하는 짓이 없어. 또 조수빈이 뭐 돈 때문에 그랬지. 돈 벌기 위해서 그랬잖아. 그리고 귀찮은 존재, 이 가족이라는 핏줄이라는 것은 물보다 진하다 그랬는데 이제 요즘 그런 세상도 없는 것 같아. 제일 이거는 뉴스에서 보여주는 거지만 내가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하는 게 뭐냐면, 아버지 재산이 2억이라면 2억을 서로 갖기 위해서 1억씩 재판비, 소송비를 내는 거야. 2억 때문에 1억씩 재산을, 변호사비를 1억씩 내고 하는 거야. 소송비가. 뜯다 뜯다 물다. 재산들 있잖아. 유산 있잖아. 다 쓰세요 여러분. 최고 많이 경악을 하는 것이 유산의 문제예요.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아 이건 아니다. 제자로서 아 이거는 있을 수 없다. 이 문제가 재산 문제. 형제가 많은 사람들 누가 더 갖겠다고. 살았을 때 어머니 아버지가 너는 이거야 이거야 줬는데 억울해. 아버지 어머니 죽었으니까 형이 너무 많이 가서 내 거 더 내놔. 그러면서 몇 억씩 들여서 막 소송을 하고, 이거는 멀리 있는 이웃보다도 더 이거는 혀를 내두르는 거야. 이 핏줄이라는 그 관계가 없어져 버리는 거야, 재판에는. 그래서 재산 싸움으로 인해서 이제 혈투가 벌어지는 것이 조수빈 같은 싸움이고 고유정 같은 싸움이고 광주 계부 같은 싸움이 유산 문제로 일어나는 거. 그것도 문제. 이렇게 사회가 황폐해졌고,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한테는 이 사주를 들여다보면 이렇게 살이 껴있어. 겁살 같은 것도 껴있어. 내가 누군가를 쫓는 형사한테도 껴있고, 누구를 피해를 줘야 되는 그런 살이 있어. 그 살이 있는 사람들은 두 가지가 있어. 도둑놈을 잡으러 쫓으러 다니는 사람들하고 쫓김을 당하는 그런 살이 있거든. 그런데 이게 이렇게 아들, 딸 잘 길러야 돼. 아들, 딸을 지식으로만 박사, 석사를 만들 게 아니라 인격으로도 내 자식을 딸 가진 부모, 아들 가진 부모들이 인격적으로도 박사 석사를 만들어줘야 돼. 자, 지식은 높아지는데 마음의 그 정서, 마음의 퀄리티는 낮아진다면 이런 사태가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문제가 있고. 최고로 비참한 점을 본 게 있어. 뉴스에 성폭행, 계부들의 성폭행. 그러니까 엄마가 돌아가시고 아빠가 알코올 중독하고 병원에 입원하고 자식들이 5살, 4살, 뭐 7살, 뭐 이렇게 4사람의 자녀가 있는데 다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다 입양이 됐잖아. 입양이 됐는데 아들만 둘이 있는 집엔 딸을 입양을 했어. 5살짜리 딸. 걔가 7살 때부터 성폭행을 27번의 아버지의 애를 지웠어. 걔가 20살인데. 근데 그 아버지가 엄마한테 말하면 죽어. 계모한테 말하면 죽여. 산에 끌고 가서 묶어놓고 해. 밤에 뭐 어머니가 뭐 제사 지내러 가면 개를 하고. 근데 그게 얘가 아빠도 없고 부모도 없고 어디 갈 데도 없고 뭐 이러니까 그 수모를 다 당하고 아버지의 그 성놀이개가 되어서 계부의 성놀이개가 되어서 살다가 성인이 이제 21살이고 23살이 되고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친구를 만나게 된 거야. 길거리에 가다가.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건 자기가 비정상이라는 걸 알아서 신고를 해서 이게 이제 뒤는 너무너무 비극적으로 일가가 그 아버지가 자살하는 걸로 매듭이 맺고 이 친구는 정신과 치료를 받고 이렇게 하고 저거 인연이 돼서 지금 어느 곳에 가서 잘 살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렸을 때 입양을 해서 정말 내 자식처럼 잘 키워서 출가를 해서 보내는 양부모도 있겠지만 그 아이가 성의 놀이개가 되어서 자기의 성의 노예로 삼아서 그 한 인생을 망쳐버리는 계부들. 재혼도 잘해야 돼요, 여러분. 내가 그런데 계부가 내 자식하고 그런 줄 알면서 내가 알면서도 말을 못하는 경우도 있다. 여기 와서 보면 엄마가 자기 남편, 재혼한 남편이 자기 딸을 성추행을 하는데 알고 있으면서도 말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 그걸 갖고 와서 울고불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거 다 비정상이잖아요. 한 번 할 때 빨리빨리 깨부숴야 돼. 안 되는 것은 한 번 그렇게 했으면 인간이 아니잖아. 그럼 빨리빨리 없애버려야 돼. 그런 거가 있지 않으면 또 부모가 자식이 부모를 때려 죽이는 경우. 이거는 시신을 볼 수 없었대요. 시신이 너무 난무하게 훼손돼가지고 때려서 죽여가지고 부모의 머리카락까지 하늘을 다 뽑고 눈을 파고 피부를 다 껍데기를 벗기고 이거는 사람으로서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정신과 질환 치료 중이었기 때문에 정신과에 뭐가 잘못됐다 그래서 사형도 안 당하더라고.
이렇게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범죄들이 너무너무 구석구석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이런 것은 인간의 존엄성을 시추되고 무조건 출세하는 의욕, 출세하고자 하는 명예욕과 성공하자는 것만 가르쳐. 공부 잘해서 성공해야 돼. 공부 잘해서 출세해야 돼. 이런 걸로만 지금 세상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응? 옛날처럼 웃사람을 존중하고 경로사상이, 응? 동방예의지국이니까 효의사상에 우리 중심이 되고 또 농업이 중심이 되던 세상에서 공업화가 되고 사업화가 되고 또 우리 정서가 출세에 성공에 뭐든지 다 쫓아서 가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인간적인 거고 바보, 노무현 대통령 바보니까 그 사람은 바보, 좀 바보가 무슨 대우를 받냐는 거지. 바보는 나빠요. 부인들도 와서 그래. 남편이 착하다고. 착한 게 무슨 소용이 있냐고. 돈도 못 벌어오는 주제에 뭣도 못하는 주제에 뭐 이렇게 말을 하거든. 근데 인간의 선심과 이렇게 하심과 옳은 마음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요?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는 지금 조수빈, 고유정, 광주 계부 또 제가 경악을 금치 못하는 사건 내용의 그런 당사자들을 봤을 때 남의 얘기인 것 같나요? 남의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사람이 무슨 세상에 어떻게 내가 이런 경악을 금치 못하는, 출세에 의해서 금전에 의해서 포로가 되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것은 마음의 덕이에요. 마음의 덕이고, 바를 정자잖아요. 근데 너무 위험한 막 폭력적인 거 막 계속 뭘 때려 붓고 막 죽이고 총을 쏘고 막 이런 거, 그런 세대에 다 난 애들이잖아요. 그 거치 폭력성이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잔인해요. 잔인해. 뭐 살아있는 거 발딱발딱 붕어 한 마리 죽이는 것도 우리 심장이 뛰잖아. 근데 이게 교육이 아니라 죽으라고 한 거지. 그게 살아 뭐 이거는 인간 말종이잖아. 그런데 이렇게 함으로써 이 사람들이 만약에 이 사회에서 법이라는 게 정해서 벌을 주고 깜빵에 가고 무기징역을 하고 사형수로 간다고 할지라도 이 사람들에 대한 자손이 있을 거 아니야. 자손이 또 그 업의 벌전을 받는다니까. 그러니까 현대에서 당대에서 내가 잘 살아야, 내가 바르게 살아야 내 자손들이 바르게 되는 거야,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부터 지나친 출세, 지나친 성공욕, 그걸로만 교육을 시키지 마세요. 너 맞고 오지 마. 이런 거 정말 잘못됐어. 너 맞고 오지 마. 내가 돈 얼마든지 물어줄 테니까 차라리 때려. 이런 부모가 과반수야. 여기 와서 이렇게 보면은 나는 미친 것 같아. 요즘 엄마들. 너 왜 맞고 와? 네가 때려. 돈은 내가 물어줄게. 내 자식이 이기는 게 그렇게 중요해.
그게 누굴 때려서 이기는 게 그렇게 중요하냐고. 왜 그것만 가르치지? 그러니까 잘못됐다고. 어떻게 맞고 오지 말고 때리고 와. 내가 돈 물어줄 테니까 내가 책임질게. 이거 잘못된 거야. 이렇게 이기적인 생각을 갖고 있으면 그 자손이 제2의 조수빈이 안 될 수가 없고 제2의 고유정이가 안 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자손을 가르치는 거, 그리고 이 사회에 병폐되고 너무 정말 똑같은 범죄라도 너무 악질적인 범죄, 인간으로서 이는 저지를 수 없는 그런 범죄들. 우리 이번에 서해바다에서 그 배에서 이렇게 수장된 우리 젊은 학생들 얼마나 불쌍해. 근데 그 학생들 불쌍한 만큼 이렇게 저 계부한테 살인당하고 이런 그런 꽃도 못 펴본 영혼들, 그 청춘 영혼들 얼마나 그래. 그러니까 주위에 관심도 필요하고 내 자식이 내 자식이라고 관심도 배려도 필요하고, 어? 그리고 엄마 아빠들 정신 차려야 되고, 이 정신 차려야지. 이거 계부하고 친모하고 같이 합작을 하고 자식을 어쩌고 이거는 있을 수가 없잖아. 이런 것들 자체가 살이 많이 꼈고 개인주의고 사업하고 성공을 너무 쫓아가다 보니까 정신력이 비약해지고 마음이 걸음이 없어지고 다 마음이 갈라져서 바둑판처럼 착탁탁 갈라졌어. 정이 없어. 아니 맞지 말고 때리고 와서 내가 물어준다는데 뭐 할 말이 있냐고. 좀 그런 교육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 응? 무속을 통해서 조상을 빌어내고 산을 빌어내고 물을 빌어내고 하늘에다 기도를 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 말 한마디에 복을 짓고 내 말 한마디로 남의 인생이 바뀌어질 수가 있어. 말 한마디 갖고 그 사람 인생이 바뀌어지는 거, 이거 김우중인가? 그 누구지? 파파라 가수 이번에 뭐 저기 이제 트로트 그 가수 걔도 봐봐. 방황소녀에서 선생님 말 한마디로 이게 훌륭한 가수가 되고 그러잖아. 그렇듯이 여러분들은 개인이 다 선생이 돼야 되고 또 어린 자손들이나 어떤 이웃에 또 내가 모범이 되면은 다 하얀 벼루가 까만 물이 하얀 물로 전염이 안 되고 하얀 물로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나는 어떠신가요? 오늘 조금 이 화면을 보면서 좀 생각할 필요가 있겠네요.